12.3 계엄 관련해서요. 단전 단수가 있었고 방송사에 대한 건물 도면 요구가 있었다. 수방사에서 확인하셨죠? 오기 전에.
확인 못했습니다.
네, 확인하지 않았습니다. 바쁘십니까? 업무 보고 안 받았습니까?
바쁩니다. 여러 가지 안건 처리하기로 바쁩니다.
알겠습니다. 저기 담당 국장 준비하십시오. 업무 보고를 안 했다고 하는 업무 해태 사무처장님 나오세요. 그리고 앉은 자리에서 이용자 정책국장님, 혹시 이영자 정책국장님 질의할
오늘 그 회의가 있어서 저 이용자 측 오후에는 참석할 겁니다.
오후 참석 예정인데요. 오후 참석 예정인데 올겠습니다. 예, 그러면은요.
예, 예.
그 알뜰폰 관련해서 퍼스트 모바일 관련해서요. 혹시 이진숙 위원장에게 이거 보고했나요? 방통위 소관 업무이기 때문에 오늘 나오기 전에 보고됐나요?
예, 보고 드렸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들어가세요. 그러면 이진숙 위원장은 이 퍼스트 모바일 관련해가지고 어떤 조치를 하셨나요? 혹시 전광훈 씨 잘 아십니까?
화면에서만 잘 알고 있습니다.
아, 개인적으로 극우 집회 때 만나거나 그런 모른다고요?
모릅니다. 모릅니다. 개인적으로 아는 사이 아닙니다.
개인적으로는 모른다.
예.
알겠습니다. 그럼 퍼스트 모바일 관련해가지고 방통위가 어떤 조치를 했나요?
이게 그 약관이나
어떤 조치를 했냐고 물어봤어요?
지금 현재까지는 이용자 피해가 발생한 것이 파악된 것은 없습니다.
어떻게 하십니까?
다만 약관과 다르게 된 것이 있으면
자, 잠깐만요. 알뜰폰 사업자에 대한 이용자 이익이 저해한다고 판단될 경우에 조사를 착수해야 됩니다. 그렇죠. 근데 지금 보면 PPT 하나 띄워주십시오. 자유마을 가입, 2번 퍼스트 모바일 핸드폰 통신사 이동 참여, 선교 가입, 카드 가입, 자유일보 정기구독, 광화문 온 앱 설치 및 가입. 6번 보면은요. 6가지 조항 가입자 제3 국민연금 월 100만 원 제공, 이렇게 허위 과장 광고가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한 조사가 아직 안 됐다 이거죠?
이게 약관이나 요금 관련해서는 과기부 그리고 과장 광고는 공정위에서 하고 있습니다.
아니, 잠깐만요. 저 안 했죠? 라고 지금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안 한 거죠?
저희 소관 사항이 아닙니다.
예, 허위 과장 광고로 인해 이용자 이익이 침해된다라고 한 방통위의 조사 대상이라는 점을 분명히 합니다. 예, 그리고요.
이건 공정위 소관입니다.
질문하지 않았고요. 알려드린 거니까 보고를 받으십시오. 제가 지금 담당 국장이 없어서 그러는데 국장에게 제가 받을 거고. 저기 선관위 사무총장님, 앞서 유튜브, 네,
네. 나가서 답변할까요?
네, 나오세요.
나오십시오.
세우세요.
네, 말씀하십시오.
유튜브 관련해서 부정선거 민원을 제기하거나 제3, 제4 피해가 있기 때문에 조치를 취해 줄 것을 요구한 바 있습니까? 구글에게?
네.
선관위가?
네.
그래서 어떻게 답변이 돌아왔습니까?
지금 문제가 됐었던 중국인 그 사건은 예, 미국 그 국익도 문제가 돼서 바로 저희 주장을 수용해서 삭제 조치했습니다.
네, 그 포함해서. 근데 그게 계속 돌아다녀요. 유튜브에 계속 살아 돌아다닌다고요.
네.
그러면 선관위가 조치를 취할 수 있는 것은 형사 처벌에 대한 걸 제기를 해야 되는데 했습니까?
네. 예, 계속적으로, 예, 계속적으로. 그
구글에 대해서 법적 조치를 했느냐를 묻는 겁니다.
구글이요?
네.
관련 법상 그 구글을 어떻게 제한하는 그런 조치는 못하도록 되어 있는 걸로 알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저희 그 국내법이 미국 본사에 대해서 효력이 없기 때문에 그건 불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요. 그렇게 법률 자문을 받았습니까?
저희 내부 검토입니다. 선관위 내부 검토에서 그 결론을 도출했답니다.
아니, 선관위 내부 검토 다 법조인들이 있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럼 구글의 가이드라인 알고 계시죠?
네네.
가이드라인을 지키지 않았을 때 그러면 한국 정부가 할 수 있는 건 뭡니까?
요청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그럼 계속 요청하십시오. 몇 건을 요청했습니까, 지금까지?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뭐 저희 나름대로 하고 있습니다.
몇 건을 하셨습니까?
정확하게 그 건수는 아주 네.
확인해서 서면으로 답변을 오후에 들어가시더라도 사무처를 통해서 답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구글, 예, 알겠습니다.
위원실에 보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고요.